안녕하세요. 치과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예약 좀 하려고요.
저희 병원을 이용하신 적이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처음인데요.
어디가 불편하신가요?
치아가 아파요.
예약은 언제로 잡아드릴까요?
내일 오후 2시요.
네. 바로 예약해드릴게요. 성함과 연락처를 말씀해주세요.
이름은 홍길동, 연락처는 비밀이에요.
더 궁금한 사항은 없으신가요?
의료보험이 되나요?
치아 교정은 의료보험 혜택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
그럼 치과보험도 안 되나요?
치아 교정은 치과보험에 해당되지 않습니다.
네, 잘 알았어요.
감사합니다. 홍길동님으로 내일 오후 2시 예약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네, 즐거운 하루 되세요.